안녕하십니까. 페이버TV 건강전도사 우성입니다. 오늘 페이버TV에서는 생식의 부작용과 명현 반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에 익히지 않은 진공 동결건조 방식으로 만들어져서 신운의 생명력과 풍부한 효소, 미네랄이 담뿍 들어있는 식사로 알려진 생식. 그 생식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 가운데 부작용을 호소하시는 경우들이 왕왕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그 원인에 대해서 그리고 어떤 증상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생식을 처음 접했던 기억을 떠올리면 일단 맛없다 <laughs> 였습니다. 이걸 매일 하루 한 끼를 먹어야 된다는 것은 어린 시절에 저에게는 약간 과장해서 고문받는 듯한 느낌 정도였죠. 그렇지만 저희 집에는 암투병 중이신 아버지께서 생식으로 식이요법을 하고 계셨고 저도 그래서 의무적으로 생식을 먹어야만 했습니다. 생식으로 식이요법을 하면서 시한부 암 환자였던 아버지의 상태가 호전되고 회복되면서 저희 집에서 생식은 의무를 넘어 일종의 강령으로 <laughs> 굳어지게 되었죠. 애초에 암환우를 위해 개발된 생식의 특성상 생식에는 맛과 향을 위해 첨가하는 그 흔한 합성 색소나 향료, 설탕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맛이 있을 수가 없던 거였죠. 저와 제 가족이 애용해온 생식은 황성주 생식입니다. 최근에 나오는 황성주 생식은 그래도 먹을만하고 천연 재료만으로도 나쁘지 않은 맛을 보여주지만 20년 전 황성주 생식은 정말 맛이 없었습니다. <laughs> 고백하건대 엄마가 타준 생식을 먹기 싫어서 그냥 놔두거나 냉장고 깊숙이 숨기거나 때론 하수구에 버리고 먹은 척 연기하기도 했었습니다. 생식은 상온에 그냥 방치하면 효소 활동으로 부글부글 끓어올라서 생식컵이 나중에 퐁 하고 <laughs> 날아가 주방에 한바탕 난리가 나기도 했죠. 동결 진공 건조 공법이라는 것은 급속 동결시킨 원물을 진공 상태로 만들어 수분을 승화시키는 방법입니다. 원물을 날것 그대로의 비타민, 미네랄, 엽록소의 파괴는 최소화되고 그 특유의 향과 맛과 색을 고스란히 가진 채 가루 형태로 제조되는 것이죠. 밭과 산을 다니며 껍질도 까지 않은 통곡물과 과채류, 해조류, 버섯류를 날로 먹은 경험을 가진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식을 처음 먹는 것은 지금까지 화식에만 익숙해져 온 식생활을 벗어나서 생전 처음 먹는 음식을 접하는 것이죠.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던 음식을 먹었던 경험을 한번 떠올려 보죠. 어린 시절 처음 맛보았던 김치는 어머니께서 물로 씻어 주셔도 혀끝에 아리는 매운맛에 냉큼 뱉어버리고는 했죠.
동남아 여행을 처음 갔을 때 현지인들이 즐겨 먹는 로컬 푸드를 맛보고 속이 불편해서 급히 화장실로 줄행랑을 쳤던 경험도 많으실 겁니다. 생식을 처음 접하는 많은 분들이 부작용으로 보이는 증상을 호소하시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생전 처음 먹어보는 식사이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명현 반응을 한번 살펴볼까요? 명현 반응이란 장기간에 걸쳐 나빠진 건강이 호전되면서 나타나는 일시적 반응으로 근본적인 치료가 이루어지는 징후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명현 반응, 첫째는 설사 혹은 변비 증상입니다. 우리의 소화기관은 상당히 민감합니다. 특히 장은 익숙하지 않은 식사를 대하는 것을 염려하죠. 장은 제2의 뇌라고 불릴 만큼 스스로 판단하여 몸에 해로울 거라고 생각되는 음식이나 낯선 음식은 곧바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감당합니다. 혹여나 있을 독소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기특한 녀석입니다. 생식을 처음 접하는 분들 중 짧게는 2, 3일에서 일주일 이상 배변 활동에 이상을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은 자연스럽게 적응하여 설사 증상은 완화되지만 증상이 지속된다면 생식을 격일로 드시거나 드시는 양을 줄여서 반포씩 나눠서 드실 것을 권합니다. 변비는 물을 적게 먹었을 때 주로 나타납니다. 한 포당 40g 정도의 양은 적어 보이지만 수분을 완전히 제거한 상태이기 때문에 본래 원물의 부피는 상당합니다. 물을 만나면 생식은 급속히 팽창하기도 하죠. 그래서 생식을 드시고 충분한 물을 드시지 않으면 변비를 겪게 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로 생식을 소화 흡수하는 데 필요한 물을 공급해 주시면 더불어 독소 배출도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증상은 발진과 가려움입니다. 몸에 열이 많은 체질이시거나 면역 기능이 현저히 저하된 상태에서 생식을 접하는 분들께 간간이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이런 증상이 발현하면 즉각 식중독을 의심하거나 당장 생식을 중단하는 상황으로 이어지고는 하는데요. 제대로 식약처의 검증을 받지 않은 생식과 선식 제품은 충분히 외부 오염과 대장균 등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개별 포장이 아닌 벌크 형태, 통이나 이런 큰 포대에 담긴 벌크 형태의 제품의 경우 제품을 먹는 와중에도 변질과 오염이 발생할 수 있죠. 그렇지만 HACCP 인증을 받은 믿을 만한 생식 제품, 개별 포장되어 외부 오염의 가능성을 차단한 제품의 경우에는 그럴 위험은 현저히 낮습니다. 실제 제가 생식을 소개한 분들 중에서도 간 수치가 높고 극심한 피로감을 호소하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도 생식을 먹은 직후 배에 가스도 차고 복부에서부터 붉은 발진이 번져 놀라셨지만 꾸준히 생식으로 관리하시면서 해당 증상은 없어지고 간 수치도 낮아지고 몸 상태가 정상으로 돌아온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기력증입니다. 평소보다 몸이 좀 무겁고 졸리는 증상이죠. 일반적으로 3일을 넘기지는 않습니다만 신진대사가 저하된 상태에서 익히지 않은 생식을 소화하고 흡수하는 과정에 적응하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위의 사례들 모두 생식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명현 반응으로 증상이 지속될 시 생식 섭취량을 줄이거나 섭취 간격을 늘리시는 것을 권합니다. 그 후에 다시 차차 양을 늘리고 간격을 좁히는 방식으로 몸을 적응시키면 증상은 사라지고 체질은 개선되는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식사의 패러다임 전환. 인간은 채집과 수렵을 하던 원시시대에는 주로 생식을 해왔을 겁니다. 그 뒤로 불이 발견되고 음식을 익혀 먹게 되면서 단백질 섭취가 원활해지고 두뇌가 더 발달하게 된 것이 현생 인류의 특이점으로 작용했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생식에서 화식으로 바뀌어온 인류의 식생활은 고도로 발달된 현대사회에서 다시금 패러다임의 전환을 필요로 합니다. 달고 맛있고 기름지고 먹기 좋은 음식이 넘쳐나는 칼로리 과잉 시대를 살면서 정작 자연이 주는 식재료가 본래 간직하고 있는 풍부한 효소와 엽록소, 식이섬유, 미네랄, 비타민 등은 결핍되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러한 영양 결핍이 다양한 원인 모를 질병으로 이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생식과 화식의 조화는 수명은 길어지되 건강 수명은 짧아지고 있고 암을 비롯한 다양한 새로운 질병이 발생되는 현재 상황 속에서 소식 그리고 자연식, 효소식이라는 자연의 법칙을 적용하여 자연으로 회귀하는 식사의 패러다임 전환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생식을 적극적으로 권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시한부 암투병을 하셨던 아버지와 저희 가족 모두 생식으로 한 끼 식사를 하면서 병원에 가지 않아도 되는 건강한 몸으로 체질 개선을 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저와 제 가족을 통해 생식을 소개받은 많은 사람들이 오랜 지병과 생활습관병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고 심지어 병원에서 손댈 수조차 없었던 암으로부터 회복된 사례도 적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생식이 만병통치약은 아닙니다. 암은 사람의 얼굴이 각자 다르듯 수많은 요인과 변수로 작용하고 발현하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우리 몸은 원래 암으로부터도 바이러스나 세균으로부터도 스스로 보호할 수 있는 면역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왜곡된 식사와 나쁜 생활 습관, 외부의 환경적 요인으로 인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오랜 기간에 걸쳐 우리 몸을 괴롭혀오고 약화시켜 왔기 때문에 암도 질병도 발현될 수 있었던 것이죠. 자연으로부터 온 우리의 몸에 살아있는 영양소를 공급하는 것은 세포 단위에서부터 몸을 바꿔주는 체질의 개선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약은 당장의 증상을 억눌러 억제하지만 근본적 원인을 치료해 줄 수는 없습니다. 음식으로 고칠 수 없는 병은 그래서 약으로도 고칠 수가 없는 것입니다.
10년간 암투병과 간병을 경험하고 23년간 생식으로 건강관리를 해온 제 경험을 토대로 소식, 효소식, 자연식을 통해 하루 한 끼는 생식으로 건강관리를 하시는 것을 적극 권합니다. 그리고 꼭 제품이 아니더라도 내 평상시 식생활, 식단 관리에서 싱싱하고 신선한 채소와 과채류를, 과일을 다양하게 먹는 위주, 동물식 2, 채식 8 비율을 지켜나가시면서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나가시기를 응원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